안녕하세요. 스마일 박입니다. 네, 여러분 오랜만입니다. 네, 오늘은 주일 예배 끝나고 집에 돌아왔습니다. 이제 날씨가 부쩍 추워졌는데요. 제가 좀 몸이 약한 편이라서 겨울에 감기가 좀 많이 걸리는데 어, 이번에 또 날씨가 추워지니까 첫 감기에 걸려가지고 지금 한 이틀 삼 일 정도 감기가 잘 낫지 않아서 어, 컨디션이 좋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가볍게 또 인사드리고 한 메시지 나누려고 합니다. 네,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이번 겨울도 한파가 이렇게 강할 것 같은데요. 여러분 평소에 또 몸 약하신 분들은 한약도 드시고 또 충전도 하시면서 이번 겨울 건강하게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주일 예배 말씀 중에서 감동이 되는 한 메시지 나누려고 합니다. 오늘은 참 많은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 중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대하는 대로 대해 주신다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. 신약 성경을 보면 예수님께서 어, 사역을 하실 때 마리아가 예수님의 그 지극한 또 사랑으로 생명을 사랑하는 것을 음, 느끼면서 자기의 가지고 있는 가장 좋은 것을 예수님께 주었습니다. 어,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발에 붓고 또 머리, 머리카락으로 그 발가락을 깨끗이 닦아 주었잖아요. 음, 그것은 그가 가지고 있는 가장 최고의 좋은 것을 준 것입니다. 가장 큰 사랑을 담아서 준 것인데 그 시대에는 그러한 마리아의 속 깊은 마음을 모르고 왜 그 비싼 향, 향유 옥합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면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텐데 왜 예수님께 그렇게 했냐고 그렇게 면박을 주었지만 예수님은 마리아의 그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어, 그가 좋은 대로 두었습니다. 그래서 성경에 어, 역사에 쓰여지게 되었고 지금까지 그 일화가 어, 큰 감동으로 와닿는 그런 이제 말씀이 되었는데요. 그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, 예수님께 받은 사랑은 너무나 많고 다양하지만 본인이 자기가 느끼고 깨닫고 또 하는 만큼, 행하는 만큼 하나님도 그 사랑을 받으시고 예수님도 그 사랑을 받으시니 우리는 마리아가 마음을 다해서 사랑을 다해서 향유 옥합을 드린 것처럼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또 인생을 쏟아서 가장 좋은 것을 드리며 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깊은 마음의 울림을 느끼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.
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도 하나님을 대할 때, 예수님을 대할 때 가장 좋은 것을 드리면서 사랑하며 간다면 더 많은 기쁨과 축복이 오리라는 생각이 됩니다. 이번 주는 이십일 일에 또 목사님의 중요한 재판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것을 앞두고 또 기독교 복음 선교회 모든 교인들이 하나님께 공정한 재판이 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. 저 또한 또, 어, 더 깊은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요. 영상을 보시는 분들, 또, 어, 저희를 반대하거나 또 오해하지 않는 분들은 함께 응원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인해서, 어, 좋은 결과 또 정말 재판이 잘 이루어질 수 있, 있, 어, 있을 수 있도록 함께, 함께 응원해 주시면 많이 힘이, 어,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어, 이렇게 짧은 메시지로 여러분께 또 인사를 드리려고 하고요. 또 겨울에 또 건강관리 잘해서 또 앞으로 이제 성서 이야기, 어, 계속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갈 계획입니다. 그런데 이제 말씀을 본격적으로 교리를 전하니까 또 반대하는 자들이 이렇게 댓글을 달더라고요. 또 악플을 달았는데, 어, 저, 저희 영상은 이 영상을 좋아하고 또 신앙의 그런 부분들을, 어, 배우고 싶은 순수한 마음을 가진, 열정을 가지신 분들만, 어, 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<laughs> 그러하지 않은 분은, 어, 더 좋아하는 영상을 이렇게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되어졌습니다. 네, 한 주간도 여러분 또 건강하게, 그리고 하나님께서, 예수님께서 늘 가까이에서 함께 하시는 거 잊지 않으시고 그렇게 생활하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, 음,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, 금방 전해드린 주일 말씀의 메시지는 지금 목사님께서 어, 구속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, 예수님께 기도하면서 받으신 그런, 음, 성경을 통해서 받으신 말씀입니다. 이런 말씀들을 들으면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생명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, 예수님의 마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되었고, 예수님께서 늘 가까이에서 또 정명석 목사님과 함께함을 더 깊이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 또, 어, 제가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이나 두 번 정도는 시간을 내어서 또 귀한 말씀도 전하면서 또 여러분 삶 속에 조금이나마 힘이 되는 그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한 주간도 행복한 한 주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